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중앙지검장님께 묻겠습니다. 어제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미공개 정보 이용으로 인한 자본시장법 위반, 그리고 양평 공무원 수사 중 가혹행위로 의심되는 사유로 인한 사망사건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을 했는데요. 보고받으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거 수사 진행하실 거죠?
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미공개 정보 이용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금융감독원장이 시효가 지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한 오판입니다. 2010년 초에 상장 폐지되기 직전에 민중기 특검은 부산고법 부장판사로 있으면서 1억 5천만 원의 차익을 남겼어요. 1만 주 클럽 30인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네오세미테크 대표가 23억 손실 회피한 혐의로 징역 11년이 선고됐습니다. 그 23억에 1만 주 클럽 30명이라고 하니까 30억 정도 손실 회피했다고 보면 50억 이상이 되는 거죠. 미공개 정보 이용으로 50억 이상 손실 회피하면 검사장님, 시효가 어떻게 되죠?
네. 15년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공범인 네오세미테크 대표가 재판받는 기간이 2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2년 몇 개월이 또 추가되겠죠, 공소시효가. 이거 신속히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고발장이 접수됐으니까 저희가 잘 살펴보고 필요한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서울고등법원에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 중지되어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사안에 대한 공소유지 책임은 서울중앙지검장이십니까? 서울고등법원장이십니까? 서울고검장이십니까?
지금 그 고등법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사건의 공소유지를 고검에서 수행하고 있고, 지검에서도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후면에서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공판 재개 신청 왜 안 합니까?
지금 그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 재판에도 적용되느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견이 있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세계재판부에서 공의 지금 재판 중단을 지금 선언한 상태고,
개별 법관이 그런 중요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까, 검사장님? 이 사안은 재개를 해가지고 재판을 진행시키고 그것에 대해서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이거는 헌법 84조가 문제된다 한 다음에 그런 판단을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부적인 부분은 네. 네.
재판을 만약에 진행시키면 어떡합니까? 현직 대통령의 뭐 일이 많아가지고 재판 정지하겠다. 이런 사유라면요. 지금 캄보디아에서 우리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지금 예능 프로그램 찍고 있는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으로서 재판받을 시간 충분해요.
그러니까 84조 그것을 개별 법관의 판단으로 대통령에 대한 사건 중지시킬 게 아니고 공소 유지를 책임진 검찰이라면 빨리 공판 재개 신청해서 판결 받게 하고 그것에 따라서 헌법재판소의 판단까지 받든지 그렇게 정상적인 운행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